안녕하십니까. CJB 모닝와이드 목요일 아침에 인사드립니다. 매서운 한파와 폭설이 물러가자마자 대기질이 악화됐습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새해 들어서 충청권 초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단계로 높아졌는데요. 삼한사미가 일상이 되면서 사흘간 롱패딩, 나흘간 마스크가 필요하다는 우스갯소리가 나올 정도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남은 겨울 따뜻하게 보내시고요. 또 마스크는 항상 착용해서 건강하게 보내셔야겠습니다. 목요일 뉴스부터 시작합니다. 충북에서는 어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열네 명 추가됐습니다.
그런데 청주의료원 코로나십구 병동 지원 근무자들이 확진 판정을 받아 방역당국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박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충북의 코로나십구 확진자는 청주를 중심으로 발생했습니다. 먼저 청주의료원 코로나십구 격리병동에 지원 근무를 나온 간호조무사 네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앞서 지난 십일 일 또 다른 지원 근무자가 확진 판정을 받아 같은 병동 의료진 스물아홉 명에 대한 전수검사에 들어갔고 이들의 감염 사실을 파악했습니다. 청주의료원은 코로나 병동이 따로 분리돼 있어 감염 확산 우려는 없지만 혹시 모를 전파 가능성에 대비해 병원 전체 의료진 육백오십여 명에 대한 진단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최근 음성 현대병원 등 의료진 감염이 잇따르고 있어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상태가 정말 좋지 않은 경우에는 어, 선별진료소에 가셔서 진단검사를 받고 결과 통보를 받은 후에 출근을 하셔야만 지역사회 확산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또 청주에서는 어제 양성 판정을 받은 확진자의 자녀 세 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각각 초중 고교생으로 최근까지 등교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방역당국은 같은 반 학생과 교직원 등 삼백사십여 명에 대한 진단검사에 들어갔고 이 중 구십여 명을 자가격리 조치했습니다. 상주 비티제이 열방센터 관련 확진자도 청주에서 한 명, 충주에서 두 명이 추가로 발생했고 음성 소망병원에선 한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한편 제천의 한 요양병원에서 확진된 간호조무사와 관련해 입원 환자 마흔아홉 명이 전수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CJB 뉴스 박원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많은 사람이 오가는 전통시장도 감염 차단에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오일장을 찾은 외지 노점상들을 대상으로 코로나 검사를 벌이고 방역은 물론 자발적인 휴장에도 들어가고 있습니다. 조용관 기자입니다.
방역 복장의 보건소 직원들이 괴산 전통시장을 찾은 외지 상인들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신속 항원 검사를 벌입니다. 당초 증평과 충주, 음성 등에서 온 노점 상인 백삼십여 명이 검사를 받을 예정이었지만 칠십여 명이 검사를 받았습니다. 보건소에 나오지 않은 상당수는 앞서 음성과 무극 전통시장에서 미리 간이 검사를 받았습니다. 노점 상인들에 대한 전수 검사는 이들이 전국의 오일장을 찾아다니는 데다 고객과 밀접 접촉을 하기 때문입니다.
전국적으로 많이 이렇게 확산이 됐잖아요. 그래서 저희 괴산 오시는 분들은 안전성을 위해서.
코로나의 기세가 좀처럼 꺾이지 않으면서 도내 전통시장들은 하루하루 살얼음판을 걷고 있습니다. 입주 상인은 물론 외지에서 온 상인들도 코로나 검사를 받고 있습니다. 자발적인 휴장에도 나서고 있습니다. 오백여 명의 상인이 생계를 이어가고 있는 괴산 전통시장은 이미 세 차례나 시장을 닫았습니다. 충북에서 확진이 시작된 지난해 이월에 삼 주간, 장연면 경로당 집단 발병 때도 삼 주간, 괴산 성모병원에서 확진이 이어진 지난달에도 휴장했습니다.
이분들의 지금 생존권은 굉장히 위협을 받고 있고요. 그래서 찾아오시는 고객분들이나 저희 상인들 스스로가 안전한 시장을 입증하기 위해서.
충북시장연합회는 설 대목을 앞두고 도내 예순한 개 등록 전통시장 전체에 대한 신속 항원검사 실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CJB 뉴스 조용광입니다.
충청북도가 번번이 무산된 시멘트 자원시설세 입법을 다시 추진합니다. 벌써 칠 년째 도전인데요. 호의적인 여론이 성공의 관건이 될 것으로 보고 주민과 여론 주도층을 대상으로 입법 취지와 효과를 알리는 데 주력할 방침입니다. 구준혜 기자입니다.
충청북도가 입법을 요구해온 시멘트 지역자원시설세, 일명 시멘트세는 지난해 국회 행안위 법안소위 심사를 앞두고 제동이 걸렸습니다. 세금 대신 기금을 조성하겠다는 업체와 지역 국회의원, 일부 주민들의 반대에 부딪혀 논란만 키웠습니다. 충청북도가 올해 상반기 통과를 목표로 시멘트세 신설에 다시 도전합니다. 이천십오 년 이후 개정안 상정만 세 번, 햇수로 칠 년째 도전입니다. 전략은 우호적인 여론 확산입니다. 이를 위해 이달 안에 충북과 강원 주민 백여 명으로 구성된 입법 추진 대책위원회를 구성하고 제천 단양 지역 이장과 기관 단체장 천삼백여 명에게 입법의 장점을 알릴 계획입니다. 삼월엔 지역 주민이 참여하는 세정포럼도 개최합니다.
자꾸 좌절된 내용을 저희들 나름대로 이제 분석해 보니까는 정확한 내용을 인지를 못한 상태에서 지역 여론이 좀 분, 분열되는 이런 상황이 비춰져 가지고 요 시멘트 지역 자원시설세에 대해 정확한 개념 이해를 시키고.
하지만 계획대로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시멘트 업체들이 제시한 기금 마련 계획에 일부 주민들이 동조하면서 찬반 대립까지 벌어진 상황입니다. 무엇보다 시멘트 업체가 있는 충북 강원 지역 국회의원들이 입법에 강하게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도에서 추진한다 할지라도 의원들 간에 기금에 대한 그런 결론이 이미 나 있는 상태다 보니까 쉽지 않을 것이라고 봅니다.
시멘트 공장 주변 피해 주민들을 지원하자는 데는 공감하면서도 방법론을 놓고 엇갈리는 겁니다. 양측의 입장이 팽팽한 가운데 충청북도의 지역 여론 공략이 효과를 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CJB 뉴스 구준혜입니다.
청주국제공항을 기반으로 하는 에어로케이가 취항 준비를 사실상 모두 마쳤지만 기대보다는 걱정이 많습니다. 제주만 오가서는 한 달에 사억 원씩 적자가 쌓인다는 계산표가 나온 건데요. 충청북도와 의회가 지역항공사의 안착을 돕겠다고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안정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최근 항공 운항 증명을 발급받은 에어로케이는 다음 달 초 제주 노선 첫 취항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이달 말에서 일정을 조금 늦춘 겁니다.
자본이 좀 더 준비가 되고 다 좀 준비되고 취항해도 늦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에 요 날짜를 이월 초에 한다라는 거를 어 우선 국토부랑 얘기는 하고 있는데.
하지만 취항 이후에도 넘어야 할 산은 많습니다. 현재 청주국제공항은 코로나십구로 국제선이 멈춘 상태로 국내선 비행기만 운항할 경우 적자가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제주 노선만 뛰었을 때 한 달에 그 다른 고정비용 빼고 사억씩 적자가 나거든요. 끝난다는 보장만 있으면 저희가 어떻게든 버티겠는데 그런 부분이 좀 회사로서는 약간 딜레마에 좀 있습니다.
에어로케이가 코로나십구 악재를 잘 이겨내는 것이 결국 지역 경제와 직결되는 만큼 충청북도는 행정, 재정적 지원을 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그 에어로케이가 잘 돼야지 우리 저, 저 국제 저 청주공항의 위상도 맞고 그것이 또 우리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같이 파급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지원책들을 한번.
도의회도 에어로케이의 성장 가능성을 기대하며 청주국제공항 활성화에 더욱 힘을 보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앞으로 이제 항공산업이 원점에서 다시 시작하는 그런 단계에서 태어난 태동한 항공사이기 때문에 미래 성장 가능성은 충분하다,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이번 간담회는 항공업계가 가장 어려운 시기에 첫 발을 떼는 지역 항공사의 안착을 돕기 위해 도의회 청주공항 활성화 특위 주선으로 마련됐습니다. CJB 뉴스 안정은입니다.
음성군 대소면의 산란계 농장에서 또다시 조류인플루엔자 에이아이가 발생했습니다. 음성군은 대소면 소재 산란계 농장에서 폐사율이 증가하고 있다는 에이아이 의심 신고를 받고 정밀 조사를 벌인 결과 에이치 파이브형 항원이 검출됐다고 밝히고 고병원성 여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해당 농장은 지난 십이월 칠일 음성 금항 메추리 발생 농장과 팔 점 오 킬로미터 내 방역대에 위치하고 있으며 경기 화성과 김포 산란계 발생 농장과도 역학관계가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다음은 저희 CJB의 희망 이천이십일 나눔 캠페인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크로바기계 임직원 일동 백칠십육만 구천구백 원, 청주 가경동 이편한 세상 아파트 입주민 일동 백이십만 원, 청주 운천 신봉동 통장협의회에서 팔십일만 원의 정성을 모아주셨습니다. 청주 가경동 배수용, 한옥환, 김영래 씨, 청주 남일면 쌍수일이 주민 일동이 각각 십만 원, 청주 가경동 병천순대, 헤어메이트 도이미용실, 사랑부동산, 와우 닭강정에서 각각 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CJB는 연말연시를 맞아 주변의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 충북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충북 적십자사와 함께 이달 말까지 희망 이천이십일 나눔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실 분들은 CJB를 직접 방문해 주시거나 농협 또는 신한은행 계좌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